가을아, <laughs> 왜 그랬죠? 화가 나면 말로 해야지. 응? 이놈 새끼 따끔하게 혼이 나야겠어. 응? 나 병원 갔다 왔는데, 어? <coughs> 응? 이 여러분 대참사 현장 이게 뭡니까? <laughs> 야, 너 빨리 이거 다 치워. 다 치워. 이놈 새끼야. 너 병원 갔다 오니까 그게, 어? 잠시 갔다 왔다고 그게 불만이었어? 어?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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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너의 참사의 현장을 너가 목격하라. 너가 반성하라. 너가 치워라. 어? 이게 뭐야? <laughs> 내 실수가 나온. 꽁가을, 이게 뭡니까? 내가 물 잘 먹는다고 내가 어제 이제 새로 식기도 사줬거든요. 물그릇. 밥은 저기서 따로 먹고 물 많이 먹으라고. 허거. 내가 추루도 사주고, 응? 닭가슴살도 사주고 트릿도 사주고 그랬는데, 어? 약도 챙겨주고 양치질도 시켜주고 좀 놀아주지 못했지. 내가 몸이 야야해서 그랬다고 이렇게, 어? 가을아, 나를 복수하는 거야? 응? 애교 필요 없다. 어. <laughs> 진짜 헛웃음이 나온다. 아우, 나 정말 진짜. 내가 지금 아파서, 어? 예, 나는 지금 이렇게 병원 가갖고 약을 이렇게, 어? 타왔는데, 가라. 내가 약이 지금 얼마? 어? 양이 지금 이만큼이야. 이만큼. 예? 이렇게 약이 많다고? 가을아. 아, 근데 내 병원에 갔다 왔더니 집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약이 아침에 이렇게 많이. 밤에 약도 많아요. 하루에 네 번 먹어야 돼. 아침, 점심에는 이거 하나씩 또 먹어야 되고, 바로 이건 좀 우울증에 도움 된다는 약인데, 먹고. 그랬는데 갔다 와보니 집이 이 난리가 났어요. <laughs> 나는 웃고 있는 게 아니야.
그렇다고 우는 것도 아니야. <laughs> 그냥 어이가 없어. <laughs> 야, 이놈 새끼야. 내가 병원 갔다 왔는데 그게 그렇게 불만이 아니야. 어? 어? 못 놀아줬다고. 어떡하겠습니까? 치워야죠. 힘내서. 어디 아픈 건 아니지? 어? 응? 앉아. 올라가 앉아. 앉아. 왜냐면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자. 응? 그리고 이건 제가 다 치우겠습니다. <laughs> 아, 그런 그릇만 하면 다야? 응? 새 그릇도 사줬더니, 응? 아프지만 마. 알았지? 가을이도 새해 복 많이 받고, 자, 항상 응원해 주시고, 가을이 예뻐해 주시고, 사랑해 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 앞으로는 이런 불상사는 <laughs> 저지르지 않겠습니다. 아! 반성 안 하는데요? 나부터 반성할게. 알았어. 아, 나부터 반성하라고? 알았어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따뜻하고 행복하고 즐겁고 또 맛있는 것도 많이 많이 드시는 설 연휴 <laughs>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늘 감사합니다. 뿅. 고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손. 간식 먹을 때. 아, 이제 열심히 치워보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뿅. 고맙습니다. 또 인사드리러 올게요. 가을이랑 잘 놀아줄게요. <laughs> 잘 안 놀아줬더니 이런 것 같아요. <laughs> 알았지? 응? 가을이 미안해. 잘 놀아줄게. 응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즐거운 명절 되세요. 구박. 뿅. <laughs>